2019학년도 휘문고 수학원 중간고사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16번 문제부터 보면은 연립방정식, 다음과 같은 연립방정식이 있을 때 그때에 맞는 y값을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이때 알파 곱하기 베타 값을 구해라 문제인데 한번 봅시다. 식을 봤을 때 지금 로그 3의 x랑 로그 3의 y가 계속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근데 로그 3의 x, 로그 3의 y를 그대로 쓰기에는 조금 불편하니까 우리가 로그 3의 x를 편하게 large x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로그 3의 y를 large y다 이렇게 치환해서 한번 식을 변형해 보도록 할게요. 치환해서 다시 저 식을 표현하면 위의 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얘는 로그 3의 27 플러스 2로그 3의 x랑 똑같은 식이겠죠. <clears throat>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3의 27은 3이니까 3 플러스 2x, 얘는 6 내려오면 플러스 6y가 되겠죠. 아래식 같은 경우는 로그 3의 루트 x 플러스 로그 3의 y니까 얘는 2분의 1 x 플러스 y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게 7이다. 이렇게 식을 바꿔봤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y 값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으니까 x를 다 y로 바꿔주는 형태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아래 식에서 x는 7-y의 2배가 되겠죠. 그럼 이거를 위의 식에 대입해서 y를 한번 구해볼게요. 넣으면 4 곱하기 7-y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3 플러스 2, 2, 4 곱하기 7-y 플러스 6y가 되겠고, 왼쪽식 전개하면 4y제곱 14 곱하기 4니까 마이너스 56y 플러스 49 곱하기 4 하면은 4, 36, 196이 될 거고, 플러스 y제곱은 우변도 정리하면은 3 플러스 21 마이너스 4y, 4y 플러스 6y니까 2y 플러스 24가 되겠다.
이제 좌변으로 다 이항해주면 4y제곱 마이너스 56y 플러스, 56이 아니라 58y 플러스 196 마이너스 24 하면은 <clears throat> 172는 0이 되겠죠. 이거를 막 인수분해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나오는 근이 y1, y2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각각 걔네가 뭐라 그랬어? y 값이. 얘네가 로그 3의 어떤 값, 로그 3의 어떤 값이겠죠. 근데 그 값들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이게 로그 3의 알파, 로그 3의 베타라는 소리겠죠. 그럼 굳이 y 값을 안 구해도 궁금한 건 알파랑 베타를 곱한 값이야. 근데 로그에서 곱하게 되려면 두 개 더하면 로그 3의 알파 베타가 되겠죠. 그러면은 두 근을 더한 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y1 플러스 y2가 몇이 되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 4가 아니라 y제곱 더해서 5y제곱이겠죠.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면은 y1 플러스 y2는 5분의 58이 되겠죠. 얘랑 얘랑 같다는 거니까 로그 3의 알파 베타가 5분의 58이다. 따라서 알파 베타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 3의 5분의 58승이 된다.